가.
그때 산 바우처를 갖고 왔어요. 짜잔.
응?
제 생일은 또 어떻게 알고 룸 업그레이드를 해줬어요. 그래서 우와, 진짜 크다. 이름이 뭐, 뭐로 업그레이드 했다고?
One bedroom suite.
One bedroom suite로 업그레이드 해줬어요. 와, 우와 대박. 짜자잔. 스위트 방에 묵게 되다니. 이게 뭐야? 음, 여기는 다행히 closet일 테고. 가운이 귀엽네? 신발도 귀여워. 미니바 존도 한번 볼게요. 와, 이게 있네. Incense가 있네, incense가. 짠. 술 웬만한 건 다 있네. 자, 미니바. 맥주랑 주스랑
뭐야, 수영장이.
티 있네. 이쁜데. 이쁘죠? 수영장 이쁘네. 눈으로 보는 게 더 이쁘긴 하다. 됐다.
내가 직원인 척 하는 거야?
아니, 다시 해주는 거야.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오, 완전 초코초코다. <laughs> 완전 초코초코네? <laughs> 초코 무스 케이크다. 그렇게 많이 달진 않네.
이걸 뭐라 불러?
음,
케이크도 아니고.
초코 무스 케이크? 근데 맛있는데? 완전 맛있어요. Surprise. 아니, 왜 카메라는 직원분이 노래 부르는 걸 못 담냐고. 끝! 일 분 컷. 나 이거 깎을 줄? 알 것 같아? 모르지. 그냥 깎는 거지. 아, 그때 원숭이가 깎는 거 보니까 이렇게 벗기던데? 응, 맛있네.
All I know is that I'm glad you guys are both going to Stanford next year because you are not cut out for this long distance. Well, don't jinx it. I haven't gotten in yet.
티스푼으로 숟가락 해야지.
오, 완전 꽉 차 있어. 그치? 베이컨, 토마토, 양상추, 치즈, 계란 다 들어있네. 그릇들이 다 이십이 밧이란 건가요? 엄청 싼데 한국 갖고 가고 싶다. 접시 여덟 개에 육천삼백 원 했어요. 아침 메뉴는 요러해요.
And I'm so sorry for apple juice we not available. We have orange juice, um, watermelon juice. Your noodle with pork ค่ะ Strawberry yogurt ค่ะ Enjoy นะคะ
지금 이렇게 네, 네 개 있죠? 네 개가 왔어요. 먹고 더 먹고 싶으면 주문해도 된대요. 음, 고구마 볶음맛. 음, 맛있어요. 쌀국수 clear. 볶음밥도 clear. 이제 유아이. 그리고 팟타이 시켰어요. 이렇게 시럽이 흘러나오면서 그리고 생크림, 그리고 베리 하나 얹어서 이렇게 다
그 직원이 자부하던데 자기네 팟타이 맛있다고.
아, 배 아껴야겠다. 이거 먹고. 팟타이 먹고 먹을게요. 여기서 맛있다고 자부심을 갖고 있는 팟타이.
음, 맛있네.
음, 음, 철봉 방금 막 쑥쑥 분량 내고 볶은 느낌이다. 그치?
음.
Hello 여러분, 오늘 제 생일이에요. 그래서 얼른 준비하고 나가자고 해서 얼른 준비하고 나왔답니다. 여기는 지금 엠포리엄 백화점이에요. 근데 왜 선물을 미리 안 사주고 너 준비 안 했어? 원래 딱 선물 딱 사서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 이유가 있어.
원래 딱 surprise로 생일 축하해 이러고 딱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안 그래도 돼.
뭔데? 어디로 가 근데? 여기 가는 거야? 여기 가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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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가는 거야? 이 피아노 사주는 거야? 디올?
아니,
여기 입구잖아. 건너편 가는 거야?
아니,
짜증내는 거야?
아니. 아, 눈 건조. 가자.
티파니 가는 거야? 티파니에서 뭐 사줄 거야?
몰라?
소독을 먼저 해요. 이거?
응,
이거 내가 갖고 싶다 한 거 아니야? Gold. Rose gold가 난 거 같은데? 은근 긴 거 아니야? 길지 않아?
모르.
Due to the COVID nineteen, we we don't send to the the what the service to
어,
아,
but actually we can send it to Hong Kong, but it take time about four to six weeks.
이거 줄이려면은 홍콩?
You live in Thailand?
ไม่เขาจะกลับไปเกาหลีแล้วครับ
Oh, but you can fix it in, in Korea as well. Within six months, it's free.
아,
Six months หก หกเดือนใช่
It's free.
아,
ไหม
หกเดือนครับ
육 개월 동안. 그러면은 괜찮네. Rose gold.
ขอตัว rose rose gold
Thank you. 고마워. 잘 쓸게. 내 생애 첫 티파니 선물이네. 너무 좋아. 아직 저녁 때 뜯어보고 착용할 거예요. 지금 이렇게 들고 다닐 거예요. 이제 제 생일 케이크를 고를 거예요. 원래 케이크도 본인이 고르나요? <laughs> 근데 케이크 이쁜 거 진짜 많다. 어, 얘 할까? 핑크 할까? 그 파랑도 볼 수 있어. 파, 아, the blue one? 예, 예.
오더해.
아, 포장 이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찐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선물 주세요. 앞으로 계속 하고 다닐게요. 이따가 또 unboxing 찍어야지. 자, 고마워. Cheers. 티파니 unboxing을 할게요. 짜잔. 됐습니다. 두둥. 따라라라라. 짜잔! 이쁘죠? 저는 rose gold 컬러로 선택했어요. Rose gold가 약간 yellow gold랑 rose gold 사이 색깔 같아서 제 피부색이랑 찰떡이거든요. 너무 이쁘죠? 이쁜 부분은 싹. 나 안에가 궁금해. 어? 어?
넘어진다. 이야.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과연 맛은 어떨까?
맛없지? 솔직히.
아니야.
맛있지도 않지?
어.
근데 이 정도면 맛없는 거 아니야? 빵이 퍽퍽하잖아.
<laughs> 개웃겨. 사진용이었던 걸로 마무리. 짜란. 저희는 지금 오마카세를 먹으러 가는 중이요. 오십삼 층에 사아 오마카세 집이 있어요. 거기는 스시 그런 회 오마카세가 아니라 와규 소 오마카세예요. 짜란. 태. 여기 맞아? 사와디카.
สวัสดีครับเจอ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안쪽 앉고 바깥에 앉고.
우와. 완전 창가 쪽 자리를 주셔서 뷰와 함께 먹을 수 있네요.
เดี๋ยววันนี้ผมจะลอง
꽃
หนึ่ง
젤리가 있어요.
แล้วก็สไลด์บางๆ เสิร์ฟคู่กับน้ำพอนสึเกลือทัฟเฟิลแล้วก็
예술 작품 같아.
이거 먹고 반할 거야.
음. 음. 음.
옆에 와사비랑 고추랑 같이 먹어.
음. 먹고 있어. 우와. 우와. 너무 이쁜데? <laughs> 뭐야? 무늬도 있어?
응.
금도 있어? 미쳤네. 안에 무슨 계란찜?
음. 이 금 보여요? 금, 이 금은 과연 무슨 맛일까? 금만 따로 먹어. 왜 금에서 고소한 맛이 나지? 엄청 맛있는데?
아, 여기 하나 있다.
음. 내가 방금 먹은 게 푸아그라야?
거기가 어,
맛있는데?
ด้วยน้ำซุปนะครับอย่างไรครับ
짜잔. 응? 샤브샤브래요, 샤브샤브. 어, 너무 다 예술작품 같아. 음. 이런 육수, 와.
อันนี้นะครับผมจะเป็นเต้าหู้งาดำนะครับผมที่ทางร้านเราทำขึ้นมาเองนะครับตัวนี้เสิร์ฟคู่กับซอสซูมิโซะแล้วก็กุระดองสึเกะครับผมวิธีทานผมอยากให้ทานเต้าหู้เข้าไปทั้งคำเลยครับ
뭐지? 흑?
흑임자?
어, 흑임자.
흑임자 두부래요.
어,
너.
식감이 신기해.
어, 고소하다. 맛있다.
음, 봐봐.
짜잔. 어, 신기하다.
알 좀 드려?
와. 어, 우니, 우니 좀 주세요.
함, 함박, 함박.
위에는 뭐야?
푸아그라.
아, 위에 푸아그라야? 여기 와서 푸아그라 되게 많이 먹네. 음. 같이 먹어.
뭐라고?
진짜 혼자만 맛있는 거 먹어서 미안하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와사비, 직접 간 와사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당근 퓨레?
응.
당근 퓨레? 이게 오늘의 selected.
나는 언박싱.
진짜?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음. 와. 와. 너무 맛있어서 할 말이 안, 말이 안 나온다. 음, 퓨레도 맛있어.
같이 찍어 먹는 거야? 와사비 조금 올리고.
아, 너무 맛있잖아. 한 번 더 먹으면 안 되나? 음.
와우. 이게 콜리플라워 퓨레?
약간 우유 맛.
헬스키친에서만 봤던 그런 퓨레들을 직접 이렇게 먹어보니까 너무 좋다. 음, 콩댐. 이건 레드 와인 소스래요. 아니, 이 꽃이 너무 이쁜 거 아니야? 꽃 먹어봐.
아무 맛 안 나.
어. 맞아. 이렇게 붙여서 꽃 위에 올리고 짠! 음. 커리지. 이 흰색 소스가 태국식 커리 소스? 어우, 그러네. 어우, 그러네. 이게 일식 커리 소스래요. 저는 이 일식 커리 소스만 먹어요. 어, 이거는 딱 함박스테이크 그런 커리 맛. 익숙한 커리 맛. 음? 와, 고기, 고기, 고기 개부럽네? 뭐야, 고기? 고기 완전
맛있어?
음, 음, 미쳤죠? 어, 묻었다. 금가루, 음, 금가루 좋아한다, 진짜. 짜잔. 이게 야끼 규 샤브. 이 세 가지를 섞으래요. 응? 응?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는가 싶은. 과연 무슨 맛일까? 비주얼은 우선은 음, 잘 모르겠어. 이 소스가 엄청 맛있네. 근데 고기가 한 덩어리인데? 크게? 이렇게? 아이스크림 샤베트를 줬어요, 중간에. 아직 끝난 게 아니랍니다. 짜잔! 코딩을 좁아서. 아, 아.
음, 음. 어, 이거 그건데?
패션.
어, passion fruit 맛. 오, 상큼해. 완전 입가심돼. 배가 싹 꺼졌네?
열두 시간 수비드.
오, 열두 시간 수비드한 규카츠예요. 응. 아, 방금 전 건 카츠 산도 이거는 이제 규카츠. 하나는 truffle salt에 찍어 먹고 하나는 레몬즙 짜서 와사비랑 먹어보래요.
트러플
그러면은 얘 truffle salt에 찍어서. 오, 너무 많이 찍었나? 근데 트러플이잖아.
근데 그렇게 짜지도 않아.
그래? 오, 정말. 야, 이거 하나도 안 짜는데? 이거 트러플?
음, 좀 짜.
음, 이 정도만 넣을게요. 그다음에 레몬을 짜서. 음, 맛있다. 아예 다른 맛이다. 레몬 짜니까 버터 향이 확 오네.
음.
음, 난 truffle salt가 맛있다.
ถ่ายรูปนะครับเสร็จแล้ว
사진 찍어요.
아,
ตัวนี้น้ำซุปแล้วก็ เครื่องดื่มให้ ทานกับ สเต็กที่สอง ได้ครับ
소고기 솥밥. 아까 방금 그거를 덜어줬어요. 음, 파랑 깨. 응? 마늘. 이건 뭔데? 연가시. 음, 무슨 맛인지 궁금하고. 일본에서 그런 오차츠케인가? 그런 거랑 비슷한가? 아, 미역 같은 거였구나. 그치.
와, 국물 죽이는.
음, 국물 진해, 아주. 음, 음, 말아먹는 게 더, 맛- 말아먹는 게 진짜 맛있네.
응?
아, 특히 마늘 한 수다. 와, 신의 한 수다, 신의 한 수 마늘.
응?
음, 오, 맛있다. 짜잔. 오, 푸딩이라고?
응. 그린 티
녹차 푸딩이래요. 음, 녹차 맛이 많이 나진 않아. 배불러. 엄청 배불러.
어우, 못 먹겠어.